왜 나는 이렇게 점점 비만이 되어가면서 관절을 비롯해 온몸이 아프고 병들어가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나이 때문이라고요. 동년배 중에서도 안 아픈 사람들 많습니다. 우리처럼 아픈 사람들은 도대체 뭘 잘못 먹어서 이런 걸까요? 정제탄수화물과 액상과당이라고요. 액상과당 나쁜 거 맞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재밌는 자료가 있어요. 미국 농무부 데이터에 따르면 액상과당과 총탄수화물 섭취량은 1999년에 정점을 찍고 2020년대까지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만 비만과 당뇨병 같은 대사질환 발생률은 점점 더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거 좀 이상하죠? 그럼 이건 도대체 뭐가 문제길래 정제당 섭취가 줄어들었는데도 질병 발생률이 점점 더 높아지는 걸까요? 그런데 이걸 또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정제당이 나쁜 게 아니란 게 아니라 정제당이 나쁜 건 맞는데 정제당보다 더 나쁜 녀석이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높은 확률로 이놈이다 싶은 게 있는데요. 바로 나쁜 기름인 씨앗기름입니다. 2000년부터 2020년까지 정제 탄수화물 섭취량이 줄어든 반면 같은 기간 동안 씨앗기름의 공급량이 214%나 증가했습니다. 이 말은 곧 여러분들과 저의 몸속에 씨앗기름이 덕지덕지 박혀있다는 말입니다. 집에서 올리브오일과 아보카도 오일 같이 좋은 기름만 쓰는데 무슨 소리냐고요? 집에서 좋은 기름 쓰는 건 당연한데 밖에서 외식할 때 식당에서 어떤 기름 쓰는지 일일이 확인해 보신 적 있나요? 대부분의 식당이 원료값이 많이 드는 올리브유 대신 콩기름, 카놀라유 같은 저렴한 씨앗기름으로 요리를 하고 그 기름은 곧 여러분들 몸속 세포막의 구성 성분으로 단단하게 자리 잡게 됩니다. 그 결과 정말 심혈관 질환을 비롯해서 다양한 문제들이 발생하는데요. 가장 높은 차원에서 발생하는 문제가 바로 염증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씨앗류를 통해 발생하는 염증과의 전쟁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공격과 수비가 필요한데요. 첫 번째로 수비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제를 일으키는 원인 물질 섭취를 줄이셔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8가지 찍어드리겠습니다. 옥수수유, 카놀라유, 면실유, 대두유, 해바라기씨유, 홍화유, 포도씨유, 미강유. 이거 집에 있으면 다 버리세요. 그리고 외식을 최대한 줄이세요. 식당에서 조리하는 음식 속 씨앗류를 막으려면 외식을 줄이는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산에서 혼자 사는 것도 아니고 완벽하게 피할 수는 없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어느 정도는 먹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완전히 차단할 수 없다면 어느 정도 이걸 보완할 수 있는 현실적인 해결책이 필요합니다. 해결책을 알아내려면 문제가 무엇인지 명확히 먼저 확인해야겠죠. 문제는 씨앗류의 압도적으로 높은 비율로 존재하는 오메가6입니다. WHO가 권장하는 몸속 오메가3와 오메가6의 비율은 1대 4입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의 경우 씨앗류 섭취량이 많아지면서 한국인은 1대 10, 서구권은 1대 20까지 이 불균형이 발생했습니다. 이 틀어진 균형을 바로 잡는 것이 바로 씨앗류로 인해 나도 모르게 발생하고 있는 몸속 염증을 줄이는 방법이자 씨앗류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한 공격법입니다. 공격법은 간단합니다. 이미 몸속에 자리잡은 오메가6를 건강한 기름인 오메가9과 오메가3로 대체해야 합니다. 오메가9은 씨앗류 대신 올리브오일을 사용하면서 대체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올리브유에는 오메가3 함량이 1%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오메가3는 다른 방법으로 보충하시는 게 좋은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현재 오메가3를 어유, 물고기를 통해 보충해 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단계 더 좋은 선택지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크릴오일입니다. 그런데 사실 크릴오일은 5년 전쯤 유행이 확 왔다가 사라진 구시대 유물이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크릴오일 먹어도 달라진 거 하나도 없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당시 크릴오일이 유행이었지만 워낙 새로 나온 종류의 오일이라 건강기능식품이 아니라 식품으로 분류가 되었었고, 식품으로 분류가 될 경우 원료를 저급 원료로 사용해도 확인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후죽순 한탕 노린 made in 그 나라의 저급 크릴오일이 유통되다가 현재 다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진짜는 살아남습니다. 크릴이 우리의 관심에서 멀어진 동안 품질 높은 노르웨이산 크릴 오일 원료가 식약처로부터 기능성 인증까지 받았습니다. 모든 크릴 오일이 다 인정을 받은 것이 아니고요. 시장이 한번 싹 청소되고 나서 품질 높은 원료가 살아남아 인정을 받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살아남은 원료가 바로 슈퍼바 부스트라는 원료입니다. 전세계 크릴 오일 생산의 70%를 공급하는 세계 1위 크릴 오일 회사인 아커바이오 마린사에서 만든 원료이고요. 크릴 오일을 드실 때는 이 슈퍼바 부스트라는 마크가 제품 표지에 표시되어 있는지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표시가 없다면 슈퍼바 부스트 원료가 아니라고 보셔도 됩니다. 이 원료로 생산한 크릴 오일이 일반 어유 오메가3보다 뛰어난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흡수율 차이입니다. 어유 속 오메가3는 주로 triglyceride 형태인데 크릴 오일은 인지질 형태로 들어있습니다. 이 차이가 뭐냐면 어유는 마치 기름이 물 위에 뜨듯 우리 몸에서 잘 섞이지 않는 경향이 있는데 크릴 오일은 물과 잘 섞이는 성질이라서 세포막에 훨씬 쉽게 흡수됩니다. 같은 양을 먹어도 몸속에서 활용되는 효율이 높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청정성입니다. 크릴오일은 남극 바다에 사는 아주 작은 새우 같은 생물입니다. 먹이사슬 가장 아래쪽에 있다 보니 수은이나 중금속 같은 오염물질 축적이 거의 없습니다. 세 번째, 항산화 효과입니다. 크릴오일에는 아스타잔틴이라는 붉은색 항산화 성분이 자연스럽게 들어있습니다. 이게 바로 연어살이 붉은 이유인데요. 강력한 항산화 작용 덕분에 염증 억제 효과가 한층 더해지고 오일 자체도 쉽게 산패되지 않습니다. 정리하자면 어유도 좋은 오메가3 공급원이지만 흡수율, 청정성, 항산화력 이 세 가지 측면에서 크릴 오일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선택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 실험을 통해 식약처가 슈퍼바 부스트 원료 크릴 오일의 체지방 감소 효과 기능성 인정을 했는데요. 19세에서 65세 사이 정상에서 과체중 사이에 있는 성인 남녀 131명을 대상으로 12주간 섭취 시 복부지방, 허리둘레, 엉덩이 둘레 모두 감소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그냥 오일을 먹을 뿐인데 이런 긍정적인 효과가 나왔는지 궁금하시죠? 이 실험들 역시 슈퍼바 부스트 원료 크릴 오일로 진행한 실험인데요. 지방세포는 크기가 작을수록 인슐린 민감성도 높고 염증 물질 발생량도 줄어듭니다. 크릴 섭취군에서 전체적인 지방 사이즈가 대조군에 비해 작고요. 염증 지표 중 하나인 죽은 지방세포를 둘러싼 대식세포 덩어리인 CLS의 수도 크릴오일 섭취군에서 확연하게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크릴오일을 섭취하면 옥시리핀이라는 물질이 늘어납니다. 옥시리핀은 지방산에서 만들어진 대사산물인데 좋은 쪽과 나쁜 쪽이 양쪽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나쁜 옥시리핀은 염증을 키우고 좋은 옥시리핀은 염증을 꺼트리는 역할을 하죠. 크릴 오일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 특히 EPA와 DHA 덕분에 우리 몸에서는 항염증성 옥시리핀이 많이 발생되고 염증을 유발하는 나쁜 옥시리핀은 줄어듭니다. 그 결과 지방세포 크기가 작아지고 비만과 관련된 염증도 크게 완화되면서 체지방이 감소한 것입니다. 식약처에서는 이런 체지방 감소뿐 아니라 피부 보습에도 크릴오일의 기능성을 인정했는데요. 양쪽 뺨의 수분 보유량이 49AU 이하인 35세에서 60세 사이 성인 98명에게 크릴오일을 12주 동안 섭취시킨 그래프입니다. 대조군에 비해 수분 보유량 상승, 양쪽 뺨의 수분 손실량도 대조군에 비해 더 감소했습니다. 단지 기름을 먹었을 뿐인데도 이렇게 긍정적인 효과가 나온 배경은 자외선과 연관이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바르고 다니진 않죠. 하지만 햇빛 속 자외선을 많이 쬐면 피부에서 탄력을 담당하는 콜라겐 구조가 깨지고 보습을 담당하는 히알루론산이 줄어들면서 피부가 건조해지고 노화되는 것입니다. 이 연구에서 크릴오일을 먹인 그룹은 달랐습니다. 크릴오일을 섭취하면서 MMP1이라는 피부 속 콜라겐 분해 효소가 억제되면서 콜라겐 합성이 늘어나고 히알루론산 합성도 늘어나면서 피부 보습력이 높아졌습니다. 쉽게 말하면 크릴오일이 피부 속 보습 성분을 지켜주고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방패처럼 보호해준 것입니다. 여기에 노년층의 삶을 떨어뜨리는데 1등 공신인 관절 건강에도 식약처에서 기능성 인정을 받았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효과가 있었냐면요. 관절염의 심한 정도를 뜻하는 KL 등급에서 1, 2단계, 그러니까 초기 관절염 상태에 너무 많이 가신 분들의 경우 외과적 수술이 필요할 수 있다는 점 감안하시고요. 그리고 통증은 조금 아픈 정도에서 굉장히 아프고 참기 힘든 상태 사이에 있고 BMI가 30 이상인 비만, 뚱뚱하신 분들 있죠? 나이는 40세에서 75세 사이 97명을 대상으로 원광대학교에서 진행한 실험의 결과입니다. 관절 건강 관련해서 가장 자주 쓰이는 지표 중 하나인 WOMAC 지표에서 슈퍼바부스트 원료의 크릴 오일을 섭취한 그룹에서 대조군보다 뛰어난 결과가 나왔고요. 통증 지수도 줄어들고 관절통이 줄어드니 삶의 질 상승하는 지수도 당연히 상승하겠죠. 단순히 기름을 섭취하는 것인데 관절에서도 이런 긍정적인 효과가 나오는 이유 역시 제대로 잘 만든 크릴 오일의 염증 감소 효과 때문입니다. 이 실험에 따르면 크릴 오일은 무릎 골관절염에서 뚜렷한 항염증 효과와 연골 보호 효과를 보였습니다. 염증성 옥시리핀의 발현이 억제되고 피부 설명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콜라겐을 분해하는 효소인 MMP9의 활성이 줄어들었는데요. 그와 동시에 연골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인 2형 콜라겐과 어그리칸의 합성이 늘어났습니다. 결과적으로 연골 조직의 구조가 보존되고 관절 기능 저하와 통증 지표가 완화된 것입니다. 방금 알려드린 내용 잘 이해가 되셨나요? 그런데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체지방, 피부, 관절 이런 식약처 기능성 인정을 받은 효과들은 그냥 크릴오일이 아니라 슈퍼바 부스트라는 원료로 만든 크릴오일을 가지고 인정을 받았습니다. 제품을 무엇을 먹어야 하냐고 저에게 물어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무엇을 드시든 슈퍼바 부스트 마크가 있다면 괜찮습니다. 이 좋은 프리미엄 원료를 사용한 제품은 반드시 겉면에 표기를 하기 때문에 마크가 있는 제품 드시면 되고요. 용량의 경우도 관절 건강을 위해서는 하루 섭취량 최소 1g은 드셔야 됩니다. 체지방 감소 목적으로 드실 때는 1g에서 2g 사이로 드셔도 되지만 피부 보습을 위해서는 2g을 충분히 섭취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실험에서 확인한 기간은 12주니까요. 일주일 만에 효과가 나오길 기대하시면 곤란하고요. 꾸준히 드시면서 나쁜 씨앗류로 코팅된 여러분들의 세포막을 좋은 기름으로 바꾸는 작업을 꾸준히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건강해져서 만나요.